자, 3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빈칸. 어쨌든 핵심 내용 잡아줘야 돼. 자, 소재가 뭔데? 꽃가루 매개자. 꽃가루 매개자와 유혹, 유혹. 됐죠? 꽃가루 매개자와 유혹에 관련된 글이야. 자, 너가 butterfly야. 그렇다고 가정하면 너는 더 알록달록한 꽃에 끌릴까, 덜 알록달록한 꽃에 끌릴까? 너희들 중 대부분들은 아마도 더 다채로운 옵션을 선호할 거야. 같은 것이 사실이라는 거야. 꽃가루 매개자에게도 말이지. 자, 그래서 for years, 수년간에 걸쳐서 생물학자는 알고 있었어. 꽃이 놀라운 그런 화려한 색깔을 사용한다는 거야. 그리고 냄새 blah blah를 사용한대. 뭐 하려고? 꽃가루 매개자 유혹하려고 말이야. 자, however, 하지만 최근 연구는 또 다른 강력한 도구, 유혹의 도구를 발견했다는 거지. 꽃에 의해서 사용되는 유혹의 도구를 연구가 밝혀냈대. 그게 뭘까? 과학자들은 발견했다는 거야. 움직이는 꽃이 더 많이 방문 당한다는 것을 말이야. 됐죠? 그래서 움직이는 거 들어가면 돼. 움직이면은 유혹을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야. 뭐보다? static, 정적인, 멈춰 있는 그런 상대방들보다 말이야. 됐죠? 그래서 움직이는 거는 1번밖에 없어. 됐죠? 화려한 색깔 계략 아니고. 자, 그 다음에 계획. 자, 그 다음 독특한 맛이 나는 넥타르 아니고. 그 다음 깊은 뿌리 갖는 거 아니고. 그치? 목소리 메시지를 받는 거 아니지. 그치? 그래서 움직이는 건 1번밖에 없다고.